자, 럭스씨.
네.
아, 합숙훈련 이제 어느덧 마지막 저녁이에요.
어,
합숙훈련 도움 되고 됐던 것 같아요?
네. 너무, 너무 좋아요.
음,
이렇게 제가 못한다고 해서 옆에서 뭐 화나, 진심으로 화내주는 사람이 원래 없잖아요.
네, 네, 네.
그 있는 게 좋죠.
어떻게 나오니?
음, 아니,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합숙훈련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네.
게임 쇼 당연히 나오지.
어, 또 이제 럭드라는 사람들도 더 알리기도 했고, 그,
내용
네, 진짜, 진짜 좋은데, 진짜 솔직히 말해도 돼요?
만족해요? 네, 네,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까지 해주셨는데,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네.
대학교전 질까봐 <laughs> 너무 무서워요.
준배야. 쭉 돌아서 가야 돼. 한시 쪽으로 돌아서 완벽하게 싸먹으려면 한시 쪽으로 쭉 돌아.
어, 아, 부담된다, 약간. 어, 아니, 근데 그, 그걸 또 이겨내야 되니까.
센터 가로질르면 바, 반, 반으로 갈리잖아.
어, 생일 방송을 근데 못했어요.
쪽으로 도망가잖아. 만약에 한시
네.
그건 좀 아쉽지 않아요?
쪽으로 쭉 당겨서 내려왔으면 바로 싸먹었잖아.
뭐, 아쉽긴 한데, 사실 뭐 생일 방송은 내년에도 할 수 있고, 내후년에도 할 수 있는데,
뭐가 이해가 안 가? 병력만 뒤로 가서 완벽하게 싸먹으라는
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랑 같이 어, 축하 방송 받고 막 하는 거는 전
얘긴데. 그래, 한시 쪽으로 가라고.
네.
한시 쪽에서 내려오면 되잖아, 위에서 아래로.
사실 죽을 때까지 앞으로 BJ 인생에서 한 번 더
꺾, 꺾듯이.
오,
있을까 말까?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오, 마인드 뭐야, 미쳤다.
어, 그래서 좋습니다.
어, 맞죠. 어, 어. 그리고 어차피 생일 다음날, 그거 제가 팁 드릴게요.
뭔데요?
생일 방송 혹시 못 하잖아요.
네.
내일 만약 방송을 킨다.
네.
생일 D 플러스 1 하고 생일 2부 하시면 돼요. 예, 개인 생일 방송 못 했으니까.
와, 와.
예, 제가 가끔 쓰는 방법인데 저는 약간 그것도 있었거든요. 생일 3일 전부터 제가 방제 생일 D-3 하고 시작했거든요.
진짜요? 베개짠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무친대 와서 좋은 점.
네. 일단 코치님들이 너무 좋고요.
음,
시간을 엄청 진짜 갈아 넣어주세요. 이 선수만큼 진짜 24시간 24시간 욕해주세요 저한테.
음, 음, 음. 아, 그 코치님들이 어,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일단은 우리 네, 어 이거 컨텐츠 나왔어요 지금.
이거 다큐멘터리예요? 저 오늘 저 오늘 쪼이랑 한다고요?
예. 어 이제 가세요. 다음 인터뷰 모꿀몬 해야 되니까. 모꿀몬 씨
예?
잠시 일로 와주세요.
와 진짜 아니 진짜 얘 척척인 게 뭔지 알아요?
왜요?
와 진짜 여기서 가만히 앉- 막 가만히 앉아서 막 이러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니 뭔 소리야 지금 심신 안정거려 죽겠는데.
아니 아니 그래서 뭐 하고 있나 봤더니 유튜브로 무슨 뭐 공부할 때 들으면은 뭐 듣기 좋은 무슨 감성음악 이런 거 들으면은 이러고
아니 이게 척척이냐고요.
어, 자 일단 모꿀몬 씨 오시고요.
있어. 와
자 10일 정도 됐는데 무친대 와서 좀 어떠세요? 무친대 와서.
일단은 약간 방송 생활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음. 음, 어떤, 느- 어떤 게?
그 원래 항상 저는 변화 없는 BJ 그리고 약간 좀 맨날 그냥 게임만 하는 BJ였거든요.
네. 네.
근데 뭔가 무친대 와가지고 처음엔 진짜 무서웠어요.
음.
막 그랬는데 사실 별거 없더라고요, 진짜.
그쵸. 별거 없이 다 사람 사는 건데, 어.
네네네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도 많이 바뀔 것 같아가지고 들어오길 잘했다.
아, 들어오길 잘했다.
네.
벌써 이제 2박째죠? 예, 오늘이 이제 어떻게 보면 방송 키거나 합숙 마지막 저녁이에요.
네. 네.
어떠, 어떤가요? 이틀 동안 했는데, 소감.
솔직히 재밌어요.
어, 왜요?
저도 약간 이렇게 앉아서 게임만 하는데 옆에서 이렇게 봐주는, 봐주니까 너무 좋고, 그리고 코치님들이 돌아가시면,
음, 음. 아, 죽었다고요?
돌아가면서 <laughs> 봐주니까 되게 편해요.
예, 예.
왜냐면 병코치님한테 맨날 부탁드리기도 미안한데 방금은 막 깨코치님도 봐주시고, 매 교수님도 봐주시고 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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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되게,
아니, 괜찮아요. 편하게 하세요. 예.
되게 조, 좋아요.
어, 좋아요.
예, 좋아요.
이렇게 봐줘서.
예, 예.
그러면은 이제 본인이 무친대 생활을 하면서 갖고 있는 목표 같은 게 혹시 있어요?
일단 대학 1승이요.
대학 1승? 아, 근데 대학 1승하고 이제 뭐 대- 자퇴할 건 아니잖아.
예. 예, 자퇴할 건 아니고 이제 어, 저는 약간 여기서 이제 굳건히 제 자리를 찾고 싶어요.
어, 음. 아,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 보라 방송에도 제가 봤을 때 괜찮은 인재예요.
음.
말투가 너무, 너무 약간 호감형이라서, 어, 사람들이 이제 그 봉주님, 총장님 방송이나 뭐 이런 약간 때압박이나 이럴 때 약간 찾을 것 같아.
음.
그때 더 잘할 수 있나요?
예, 말해 뭐해요. 잘할 수 있습니다.
오, 진짜요?
예.
이제 약간 낯가림도 많이 사라졌어요?
박 반장님이 워낙 다 알아서 해주셔가지고.
네. 하, 이 친구는 꼭 앞에 있는 사람 칭찬을.
아니, 진짜로요.
하하.
다 알아서 해주셔가지고 너무 그냥 편해요.
예. 정이 간다. 어, 정이 가요. 아, 이 사람 좀 정이 간다. 뭐, 코치님이든 아니면 우리 같은 역캠 선수든.
어, 병코치님이요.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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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냥 쉬라고 제가 들여보내도 저 혼자 게임하고 있으면 자꾸 의자 가지고 오셔가지고 뒤에서 자꾸 게임을 봐주시더라고요.
음, 음. 아, 그 병코치님, 카메라에 안 나오면 욕먹을까봐 그런 거예요.
예, 지금, 아, 지금은 주무시러 가시긴 했는데.
알겠습니다. 예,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징배 씨 여기 앉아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철기중대 이후 무친대까지 진짜 어떻게 보면은 초메이저 대학을 어 이제 경험하고 있는 예, 럭, 그 뭐야 렘레미 씨인데 초메이저 대학만 이렇게 가게 된 본인만의 매력이 뭘까요?
네. 저요?
예.
왔고?
아, 왜 웃으세요?
본인도 웃으셨잖아요. <laughs> 아니, 본인도 말하고 웃으셨잖아요. 이유를 본인이 아니까 웃은 거 아니에요. 아, 얼굴로 들어갔다?
아니, 장난이고, 그냥 운이 좋았죠.
어, 예. 예. 운이 좋았다.
네, 진짜 딱 타이밍이 좀 운이 많이 좋았죠.
음. 음, 렘레미 씨가 생각했을 때 대학 이전과 대학 이후의 차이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네. 규모가 작아서 이제 좀 BJ로서 자기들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없었는데, 네.
음, 맞지. 어,
근데 이제 여러 분들이 여러 곳에서 스타판을 알게 되면서 보러 오면서 우리를 알릴 수 있는 기회.
네.
큰 판이 열렸다.
야, 어, 막, 그, 저도 그래요.
네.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박성진 뭐, 뭐 하던 사람이냐 이런 질문이 많은데, 저도 대학 열풍 때문에 저라는 사람이 이런 사람이다라는 걸 많이 알렸다고 생각하거든요. 목표 같은 게 있어요? 뭐, 고정 시청자를 늘린다든지, 뭐, 고정 수입을 늘린다든지.
네.
음.
음, 이미 근데 많이 발전은 됐고, 이거를 유지를 할 수 있느냐가 문제인 거죠.
네. 네.
네, 그게, 예.
아, 지금, 음,
제가 지금 이렇게 대학판 하면서 굉장히 만족하는데, 여러 가지 부분에서, 근데 이제 이거를 유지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으면 좋겠다, 이거, 네.
네. 음. 아, 제가 생각하는 거랑 똑같아요. 다 나의 능력같이 보일 수 있겠지만 사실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마- 메이저의 낙수 이, 이게 사실 99.9%라서 요거를 이 중에 몇 명이라도 내 사람으로 만들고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한데 정확히 알고 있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니,
어. 아 근데 마인드 너무 좋은데 렘렘이?
아니, 저는 근데 욕심이 없어요, 원래. 그래서, 어, 50다리?
어.
그, 니방안이라 하잖아요.
어. 네 방안이 뭐야?
니가 방송 키면 한 명도 안 봐.
아, 그거 누가 만든 거야? 나 처음 듣는데? 네 방안?
아니, 근데, 네, 근데, 예, 그게, 예, 그만큼 어려운 거니까 저는 만족하고 이거 잘 유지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 생각을 하고, 더 잘 되면 더 좋지만.
아, 아 그냥 시청자들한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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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 대학생활 끝났을 때는 그러면 어떤 BJ가 돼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이? 음.
그래서 스타를 하면서 여러 가지를 좀 내 맘대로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일단은 확실한 건 스타를 하고 있을 것 같다.
네, 저는 스타 BJ니까, 아니, 사람들이 제가 이게 솔직히 대학 대전 지고 뭐 하면 지고 그러면 얘는 스타판을 좀 떠나라.
어. 네. 네. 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아니, 스타로 BJ를 시작한 사람한테 얜 스타판에서 보기 싫다 하면은, 어, 그, 그런 거는 좀 그렇고, 저는 계속 스타를 할 거라서, 예, 스타를 하면서 그거를 토대로 다른 걸 하고 있지 않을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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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음. 음. 이미 한번 이 큰 열풍을 겪은 것 자체가 큰 도움이거든요.
네.
그래서 끝까지 계속 한다면 예, 렘레미 씨도 더 발전하고 좋은 BJ가 되지 않을까 예, 생각이 듭니다.
네. 오, 아, 박성진의 힐링 캠프인가요?
아니요, 이거 다 스타 다큐 3일이요.
예. 예.
저 하나, 저 실물파죠.
예, 예.
빨리 인증해주세요.
그러니까 요, 그게 제가 이거 이건 끝입니다.
네.
다큐 3일 멘트가 아니에요. 정신 못 차리는 년들이 두 명인데 카이리 징배예요. 이게 뭐냐면 자꾸 얼굴 자꾸 질문하는데 너는 자꾸 남자에 관심 있는 것 같고 카이리는 자꾸 얼굴에 관심 있는 것 같고 이러니까 지금, 지금 정신 못 차리는 거라고.
아니,
알았어? 어 나가 카이리 와.
고생하셨어요.
어
얼짱 카이리 등장!
아니 그런 그런 멘트 쓰지 마. 자 다큐 3일 스타 다큐 3일 가겠습니다. 자 카이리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카이리입니다.
네. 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스타 대학 열풍에서 또 가장 큰, 어, 인기와 어, 관심을 받은 사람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어, 어떻게 좀 요새 많은 사랑을 느끼, 느끼고 있나요, 본인이?
아, 너무 과분하죠. 제가 너무 과분한 사랑을 받고 있어서 사실 좀 걱정이 많이 앞서요.
음, 네.
그 관심이 많은 만큼 좀 많이 보답해드리지 못하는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음. 어, 근데 어떤 부분이 좀 그걸 못 보여드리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뭐 최근에는 프로토스 때문에 어, 한참 슬럼프가 와서 좀 그런 혼자 내적 갈등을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그게 조금 힘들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음, 근데 저는 좀 이렇게 생각해요.
재미없지 않아?
처음에 카이리가 들어왔을 때 7tier였나요?
네,
7tier의 카이리를 보고 우리가 게임을 보면서 어, 이 친구 되게 잘한다. 재능이 있다. 라고 시작을 해서 6tier까지 상승했고 아, 그 중간에 아초킨 대회도 우승하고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우리가 봤던 카이리는 7tier의 카이리였어요.
네, 그쵸.
애초에.
음,
지금까지도 충분한 발전을 했고 남들보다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욕심을 내서 내가 빨리 5tier 가야지가 아니라 어, 지금 하고 있는 걸 유지를 잘하다 보면 저절로 5tier가 돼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저는 멘탈적으로도 굳이 스스로 만들 필요가 없다. 흔들릴 필요가 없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카이리가 꿈꾸는 대학 대전이 끝났을 때 BJ 카이리는 어떤 모습인가요?
저는 저의 일상생활을 보여주는 그런, 진짜 나, 나를 보여주는 그런 방송인이 되고 싶어요.
음. 아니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많은 분들에게 이제 청소하는 모습, 뭐 담배 피는 모습, 밥 해 먹는 모습 뭐 여러 가지 보여주는데 또 보여줄 게 있어요?
예. 예, 그냥 여러 가지 하는 거죠. 그런 모습 보여주다가, 어, 스타 하고 싶으면 스타도 하고, 어, 롤 하고 싶으면 롤도 하고, 배그 하고 싶으면 배그도 하고, 프리스타일로.
아, 음, 아, 아, 잡았다 요년.
왜요?
스타 대학판 끝나면 런할 거지 너.
아니에요. 아,
<laughs> 롤도 하고 뭐라고? 저도 대학판 끝나면 스타 안 해요.
원래 안 하시지 않았어요?
예, 저, 저, 예, 스- 스타 보라 할 거예요. 예. 음, 이 대학 생활을 하면서 어떤 모습을 더 많이 보여주고 싶나요, 사람들한테?
예를 들면 지금 최근처럼 슬럼프가 왔을 때 극복해 나가는 그런 모습.
음.
그런 거를 좀 많이 보여주고 싶어요.
오. 아, 그냥 진짜 약간 드라마 속 주인공처럼 이렇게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구나. 인간 성장하는 카이리.
네, 맞아요.
그런 거잖아요. 그런 거잖아요. 어.
네, 그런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요.
음, 어, 또 여러 멤버들과 친해지고 있는데, 본인이 생각하는 무친대에서 나와 가장 친한 멤버. 없고요. 가장 안 맞는 멤버.
모르겠어요.
친한 사람도 없고.
친한 사람은 제가 감히 뭐, 나 친해 이렇게 말할 정도는 아니지만 제가 막 아팠을 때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한동안.
네.
그때 럭뜨 언니가 진짜 저를 좀 많이 챙겨줬어요. 예, 그래서 더 친해지고 싶은 사람은 럭뜨 언니.
오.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아. <laughs> 와, 너 게임하는 줄 알았거든? 야, 봐, 저 다 듣고 있었네, 저거.
한쪽, 한쪽 이어폰 빼고 있었어.
와. 어, 야, 뒤에, 야, 카메라로 보니까 뒤에서 몰래 나오는 거 레전드네.
왜요? 너무 예뻐요?
아니, 명수야, 아이, 왜, 미안하다. 어,
명수야.
명수야라고요?
어, 아니, 사스마, 어, 그래. 어. 자, 일단 그러면은, 어, 우리 또 럭드랑 또 뭐 친해지면 좋은 것 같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인간 카히리. 나는 어떤 사람인가 사람들한테 말해주세요. 네, 네,
저는요, 그 되게 당, 씩씩해 보이고요.
네,
당돌해 보이고 되게 기분 좋아해 보이고 바보 같고 그렇게 보이지만 사실 저 마음이 되게 여려요.
네, 네, 음,
그래서 애기 보살피듯이 있잖아요.
네.
그렇게 저를 보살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어, 사람들한테. 그래요. 이런 모습들도 사람들한테는 몰랐던 모습일 수도 있어요. 예, 지금 뭐 정의 간다로 도배되면서, 음, 어, 어, 저, 노, 어, 민심 장난 아니야.
정이 간다.
역시 카히리다. 어, 어, 그래요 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다시 보긴 보지 마세요.
예.
예, 다시 보긴 보지 마시고. 여튼, 어, 앞으로도 무친대에서 좋은 어떤 카히리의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고, 이상입니다.
끝났어요?
예.
저 가면 돼요?
네.
안녕히 계세요.
들어가세요. 예. 제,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아, 근데 아까 보니까 너무 어둡던데요, 여기.
아, 여기 그런 감성이라 어쩔 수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잠시만요.
와, 이 언니 옷 갈아입은 것도 루이비통이에요.
어, 아, 잠옷이, 잠옷이래.
와, 이게
이게
방,
잠옷이에요, 언니?
잠옷이라고?
방, 방에 굴러다니는 옷.
아, 아니, 아니, 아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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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그냥, 돌아다니는 옷은
어, 어, 어.
언니 루이, 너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아니고.
이게 루이비통에서 잠옷으로 나온 옷이에요?
아니, 아니야. 그냥, 그냥, 어, 티, 옷이야, 티.
아니면 옷인데 언니가 잠옷으로 입은 거예요?
지금 그냥 편하게 입으려고.
와.
언니, 언니 집에 안 입는 옷 있으면 나 좀.
조용히 하세요. 예, 서지수 선수 인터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성으로서의 업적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이제 최고를 찍으셨고, 이제는 대학 문화까지 같이 참여하시는 이런 상황이 왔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학 문화. 어.
어, 저는 이제 스타크래프트라는 게임이 되게 오래됐고, 어떻게 보면 좀 잊혀져가는 민속놀이 같은 게임이 됐었는데, 이게 다시 이렇게 부흥이 돼서 너무 좋아요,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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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시 부흥이 돼서 너무 좋다.
예, 그리고 이 게임을 몰랐던 어, 되게 어린 선수, 아, 어린 친구들은 모르잖아요.
그, 그쵸, 그쵸.
BJ 중에도. 예, 근데 이 게임을 알고 이제 하면서 이제는 또 어린 사람들도 유입되고, 예, 그런 효과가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와, 근데 확실히 스타판 어머니 같은 약간 멘트신데, 그, 어, 그러면, 어, <laughs> 그러면은 이제, 어, 호흡을 이제 같이 맞추고 있는데, 좀 뭐, 불편하거나, 혹은 뭐 좋은 거나 이런 게 있을까요?
아니, 맞죠? 뭐, 이 정도로. 이렇게 한번 배워보고 싶었어요, 진짜, 현역 때.
아, 그러니까 진짜 현역 때처럼,
이러면 나는 얼마나 또 늘 수 있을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나의 성장.
그냥 나 혼자만 했으니까. 딱
음, 그러면 갑자기 좀 드는 궁금한 생각인데, 스타크래프트를 왜 이렇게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냥 스타를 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 같아요, 저는.
어, 그, 그냥 뭐, 이, 이유가 없이? 그냥,
그냥 제가 완전 그 학창 시절에 좀 미쳤던 게임이라 그 나이 드니까 스타만 한 게 없어요.
음,
했던 거밖에 안 하게 돼요.
다시 어떻게 보면 프로게이머 서지수에서 이제는 대학, 어디 대학, 무친대 서지수로 출전을 하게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뭔가 다시 현역이 된 기분이 들 것 같은데 그런 건 좀 어떠세요? 좋으신지.
사실 제가 그동안 여자 대회들 많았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예.
그렇게 이렇게까지 막 긴장하고 준비를 한 적은 없던 것 같아요. 정말 몰입이 더 잘 되는? 음, 그리고 이 팀을 위해 정말 이기고 싶다 막 이런
음. 어, 그 내 팀이니까. 나, 내 대학이니까.
음, 그런 게 진짜 생겨요. 몰입감이 더 생긴다 해야 되나? 방송을 하는데.
어. 지금은 또 어떻게 보면 서지수 선수가 잘하는 또 여자 선수이기 때문에 남자들하고도 많이 하는데 그런 부담감은 좀 없으세요?
예.
어, 그 좀 즐기는 편인지 아니면 어.
근데 원래 제가 현역 때도 여자 리그에 계속 우승을 해서 여성 리그를 아예 안 나왔고 그때부터 그냥 도전했거든요.
음. 네.
남자 리그.
음.
근데 저는 원래 위로 올라가는 걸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예.
생각해보니까 옛날부터 남자들을 이겼어야 되는 포지션이었네.
예, 그때 이미 제가 대회를 신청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했어요. 여자 대회 안 나갔어요.
아, 예전에 현역 때.
예, 차라, 예.
아, 그때도 약간 마인드가, 아, 나 어차피 남자도 꺾어내야 되니까 도전했던 거구나.
예, 예, 예. 차라리 난 예선에 더 도, 왜냐면 계속 우승했으니까 이제 난 새로운 거에 더 도전하고 싶다. 그때는 미쳐서 그런 생각을 했는데. <laughs> 예, 그땐 그랬었던 것 같아요.
어. 아, 참, 확실히 마인드가, 예, 프로인 이유가 있는 것 같고. 그러면 부담은 없으세요? 어, 그러니까 약간 많은 시- 스포트라이트를 솔직히 받잖아요.
음. 아, 그때 진짜 부담되긴 했어요.
특히나
보혜랑 할 때. 시가 아니라 이게 좀 늦게 하잖아요.
루틴이 다르니까.
예.
예.
근데 그래도 다행히 주말에 하니까 좀 낮에 많이 쉬고 컨디션 조절 한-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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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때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힘들었었다. 요번에는 좀 더 그 조절을 잘 하셔야겠네.
예, 그때 예, 몰랐으니까.
어. 마지막으로 무친대의 서지수가 무친대 팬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아, 아, 제가 여기 와서 음, 환영도 많이 받고, 예, 그리고 한 번 이길 때마다 혼자 개인 방송할 때마다 더 많이 축하를 해주시잖아요.
네.
그래서 예, 방송, 개인 방송에 대한 책임감도 더 전보다 좀 많아졌거든요.
맞죠.
예, 그래서 한, 그 무친대 팬분들께 엄청 감사하고, 어, 앞으로도 좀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예, 인터뷰 감사하고 역시 근데 지수 누나가 여러분들 확실히 그 선수 때도 인터뷰 많이 하셔서 그런지 그냥 술술 나오네. 어, 편하긴 하네. 어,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